네, 어, 생활비 사용을 위해서 이제 뭐 부부 공동 계좌를 개설해서 이거를 통해서 이제 사용을 하기도 하지만, 이제 다른 계좌에 대해서는 뭐 공개를 안 하는 경우도 있고, 뭐 특히나 이제 뭐 이제 당사자 일방이 그런 재산 관리를 하고 상대방은 재산 관리를 하지 않는 경우에 있어서는 구체적인 예금 내역에 대해서 모르는 경우가 있겠습니다. 뭐 이제 기본적으로 근로소득자의 경우에는 이제 월급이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생활비에 사용된 금액이 어느 정도인지를 통해서 잔여 금액을 토-, 뭐 산정해서 대략적으로 얼마를 보유할 수 있겠거니 하고 이제 추산을 해볼 수가 있겠지만, 만일은 이제 개인 사업자라든지 뭐 아니면 이제 당사자 일방이 재산 관리를 하는 경우에 있어서는 아무래도 이제 예금의 형성 내역에 대해서는 모르는 경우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 경우에 이제 활용해 볼 수 있는 게 금융거래정보제출명령이라는 부분이겠습니다. 금융거래정보제출명령 신청서에는 대상 기관의 명칭 및 주소, 명의인의 인적사항, 요구 대상 거래기간, 사용 목적, 요구하는 거래정보 등의 내용이 포함되어야 되는데, 뭐 여기서 대상 기관이라고 하는 경우에는 우리가 조회를 하고자 하는 것이 어느 은행, 어느 금융기관인지에 대한 부분이겠고, 명의인의 경우에는 이제 상대방의 인적사항에 관한 정보, 정보이겠죠. 그리고 요구 대상 거래기간은 이제 우리가 조회를 하고자 하는 기간을 얘기를 하는 건데, 다만 이제 이거를 뭐 무작정 많이 한다고 해서 법원에서 다 인용을 해주는 건 아니고, 보통 통상적으로 한 삼 년 정도 기간에 대해서는 뭐 조회를 해주고, 만약 이제 그 조회하고자 하는 기간이 긴 경우에는 이거에 대해서는 좀 별도로 좀 소명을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사용 목적에 있어서는 뭐 재산 분할을 위해서 이제 뭐 이런 재산 내역을 확인을 해야 된다라는 피-, 부분이 되겠고, 요구하는 거래 정보에서는 이제 배우자 명의로 개설된 계좌의 거래 내역, 뭐 이제 해지된 계좌를 포함해서 이제 거래 내역이 어떤지, 잔고 내역이 어떤 내역, 어떤 한지에 대해서 이런 정보들을 확인해 달라라는 내용을 이제 제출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법원에서는 이제 이런 내용을 확인하고 해당 금융기관에 이제 조회서를 발송하게 되면, 조회서는 이제 그 신청, 이제 신청한 내용을 보고 이제 회보를 보내주게 됩니다. 자, 금융거래 정보가 회신되었다면 어, 중요한 부분이 그 거래 내역을 꼼꼼하게 검토를 해야겠습니다. 뭐 우리가 이제 상대 배우자가 거래하고 있는 은행 또는 이제 거래가 예상되는 은행을 상대로 이제 조회 신청을 했을 텐데, 해당 거래 내역에서 우리가 미처 인지하지 못하고 있던 제 다른 이제 금융기관이라든지 보험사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확인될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일 차 신청한 내용에서 확인되는 내용을 토대로 추가적인 이런 사실조회라든지 금융거래정보제출명령 신청을 해야 될 필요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거래 내역을 면밀하게 검토를 해야겠습니다.
자, 사실조회나 과세정보 제출명령 신청에 있어서도 이제 뭐 기본적으로 대상기관의 차이에 따른 것일 뿐이고, 뭐 우리가 하고자 하는 목적 그리고 작성하는 내용은 뭐 대체적으로 비슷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사업소득이라든지 근로소득에 관해서 확인하고자 하는 것이 이제 과세정보 제출명령 신청이겠고, 이제 이런 금융기관 이외에 뭐 이제 일반 민간 기업이라든지 공공기관을 상대로 배우자의 그런 재산정보에 관해서 이제 그런 저-, 어, 정보를 알고자 하는 부분이 이제 사실조회가 해당되겠는데, 그래서 이런 뭐 기본적으로 신청하는 취지, 내용에 있어서는 뭐 큰 차이는 없겠습니다. 다만 이제 사실조회 신청과 관련해서 좀 유의할 부분이 있는데, 어, 우리가 이제 그 상대 배우자가 재직하고 있는 어, 회사를 상대로 이제 사실조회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이제 퇴직금에 관한 정보라든지 아니면 이제 뭐 상장 주식 이외에 회사 내부적인 그런 주식 보유에 관한 부분을 확인해 하기 위해서 이제 사실조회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다만 이제 기본적으로 재판부에서는 그 이제 회사 쪽으로 사실조회가 가는 경우에 있어서는 아무래도 당사자가 이혼소송 중인 사실이 알려질 수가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보류를 일단 한 상태에서 상대방으로 하여금 이제 임의 제출을 하도록 좀 요구를 하고 있고요. 만일 이제 이거를 거부하는 경우에는 뭐 예정대로 이제 사실조회를 진행할 수도 있겠습니다.